샬롬 범어 달고나. 오늘은 이사야 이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날래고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과 용을 죽이시리라로 선언하는 말씀으로 시작되는 이십칠 장은 총 십삼 절로 이루어진 비교적 짧은 본문을 가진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은 일 절과 이 절에서 그날에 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 마지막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도 그날에 라는 단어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님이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구조는 심판과 회복을 반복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절은 심판에 대해서, 이 절에서 육 절은 회복에 대해서, 칠 절에서 십일 절은 심판에 대해서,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대적을 멸하시고 포도원지기가 되시는 하나님은 분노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모아서 불사르실 뿐입니다. 불사름을 당하지 않는 방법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화친하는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야곱이 뿌리를 박고 이스라엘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대적들과 함께 그의 백성에게도 징벌을 내리시는데 이는 적당한 견책입니다. 목적은 우상을 파괴하기 위함이며 백성의 지각 없음을 깨우쳐 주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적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이스라엘 자손을 모아 드리실 것입니다. 하나하나 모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튼튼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어찌해야 할까요? 우상을 파괴해야 하고, 우상을 파괴하려면 지각이 있어야 하고, 지각이 있으려면 말씀을 배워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날 괴롭게 하시는 이유는 우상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상은 무엇일까요? 요즘 현대사회에서 우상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나의 경험, 신념, 선택과 판단, 결정과 습관 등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모두 우상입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중요시할 수밖에 없는 일과 자식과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우상이 될 가능성을 다분히 가지고 있는 주제들입니다. 어떻게 하고 있으십니까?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자식을 키우며 돈을 벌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그분의 나라를 위하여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사야 이십칠 장을 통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상들을 버리고 현실은 어떠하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